둘째 날 눈 뜨자마자 한식이 너무 땡겨서 맛집 검색으로 송정해수욕장 주변에 왔는데요. 신기하게 손님이 직접 부쳐먹는 파전을 팔더라고요. 날달걀을 위에 부쳐먹으면 더 맛있다 그래서 하나 올렸습니다. 돌솥밥 정식이라 그런지 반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많은 반찬과 함께 전복송이 돌솥밥 한 그릇을 뚝딱 했습니다. 밥을 다 먹고 바로 앞 송정해수욕장을 좀 걸었는데요. 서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. 뭐 한 번도 저는 못 해봤는데 여름에 취미로 삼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해변을 따라 쭉 걷다가 어제 택시기사님께서 추천해주신 카페가 생각나 커피 한 잔도 할 겸 카페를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. 카페에 와보니까 택시기사님께서 추천해주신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. 커피를 다 마시고 부산에 오면 다들 한 번쯤 들리시는 빵집을 찾았는데요. 제가 빵을 좋아하기도 하고 못 보던 빵들이 있어서 여러 개를 샀습니다. 카페를 추천해주셨던 택시기사님께서 동백섬도 추천해주셨는데요. 저는 섬이라 해서 배를 타고 들어가야 하는 줄 알았는데 더베이 백일 바로 뒤편 작은 동산이더라고요. 예, 구경도 할 겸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 주변에 나무도 많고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산책 나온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. 산책로 끝자락에 이천오 년 에이피이씨 정상회담이 열린 누리마루가 있었는데요. 안에 들어가 보니 정상 만찬에 차려진 정식을 모형으로 만들어 두기도 하고 회의장 내부는 한국 전통 건축인 정자를 현대식으로 표현한 내부가 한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.
한 바퀴를 다 돌고 나와 해운대에 있는 포장마차촌으로 이동했는데요. 회가 먹고 싶었지만 회는 없고 새우나 랍스터, 멍게, 해삼 종류를 파시더라고요. 포장마차에서 한 잔 딱 하며 부산 여행을 마무리 짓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그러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더베이 백일의 아름다운 야경을 바라보며 스스로를 위로하고 치맥을 마지막으로 일박 이일 부산 여행을 마치고 서울로 올라갑니다.